품격 있는 아재, 아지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빨간아재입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계속 확산되면서 여러분 불안하시죠? 저도 약간은 좀 신경이 쓰이기는 합니다. 혹시라도 내 주변에 누군가 감염이 되면 어떡하지? 또 나갔다가 누군가 감염 중에 있는 사람과 접촉이 되면 어떡하지? 불안한 마음을 지울 수 없는 거는 인지상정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가짜뉴스도 창궐하고 있다시피 합니다. 오늘 몇 가지 가짜뉴스 사례, 최근에 돌고 있는 가짜뉴스 사례 몇 가지 좀 보여드릴 테니까요. 한번 꼼꼼히 보시고 여러분들이 SNS 등을 통해서 이런 비슷한 소식을 접하게 되신다면 한 번쯤 의심을 해보시는 게 또 다른 피해를 예방할 수 있는 지름길이 될 겁니다. 가장 먼저 보여드릴 소식은 국내 네 번째 확진자가 사망했다는 SNS 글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경기도 평택에 사는 55세 남성이 분당 서울대병원에 격리 중에 있다가 31일 오후 5시경 사망을 했다. 그런데 언론 노출을 현재까지 통제 중이고 병원 내에 근무하고 있는 사람을 통해서 확인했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신뢰성을 지금 여기다 얹어주고 있습니다. 언론 노출을 지금 정부가 통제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치 음모론까지 함께 퍼뜨리고 있는데 실제로는 이 네 번째 확진자는 현재 안정적인 상태로 지금 치료를 받고 있다고 합니다. 자, 두 번째 소식은 창원시의 관급공사 현장에서 공사 중지 명령이 내려졌는데 그 이유가 공사 현장에서 근무하고 있는 사람 중에 3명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의 유증상자로 분류가 돼서 공사 중지 명령이 내려졌다 이런 겁니다. 이것도 가짜뉴스고요. 창원시가 이런 소식이 전해지면서 긴급 공지를 오히려 띄웠습니다. 근거 없는 내용이다. 이렇게 긴급 공지를 띄우면서 오늘 경찰에 수사 의뢰를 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사례는 대전 성모병원에 확진자가 이송됐다라는 소식입니다. 이 글은 SNS 등을 통해서 역시 확산이 되고 있는데 금산소방서 전달 사항입니다. 이렇게 글이 시작됩니다. 중국을 방문한 소아 환자가 대전 성모병원으로 이송됐다. 그러니까 주의해라 뭐 이런 내용인데 이거 역시도 가짜뉴스고요. 피해를 입은 대전 성모병원 측은 아무래도 이제 환자들이 불안하게 하겠죠. 그래서 경찰에 수사를 의뢰한 상태입니다. 비슷한 사례가 앞서서 있었는데요. 어제 제주대학병원에 확진자가 이송됐다 이런 글이 떠돌았죠. 그리고 제주 지역에 특히 급속하게 확산이 됐다고 하는데요. 특히나 제주 지역은 중국인 관광객도 많이 오고 그래서 더더군다나 지금 불안한 상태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 피해가 더 확산됐던 것 같습니다. 이 역시도 어제 낮부터 급속적으로 확산이 됐는데 제주특별자치도가 경찰에 가짜뉴스라면서 수사 의뢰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자, 그리고 이 사례는 굉장히 좀 뭐랄까요, 악질적이고 좀 고약해요. 딱 보시면 무슨 공문서 양식 같죠. 공공기관의 보고서 양식을 지금 띄고 있는데 이건 며칠 지났습니다. 지난 32일에 발견이 된 문서인데 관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자 발생 보고 해놓고 1월 31일 금요일 건강관리과라는 부서 명칭까지 함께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확진자 내역으로 이 3명의 인적사항이 적혀 있습니다. 32세, 60세, 58세 확진자 명단이 함께 이렇게 동선과 함께 적시가 되어 있는데요. 그리고 맨 밑에 가보시면은 향후 계획해서 관련 보도자료 배포, 접촉자 확인 점검 결과 보고 이런 계획까지 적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행정기관 문서를 많이 봤지만 딱 속기 좋아요. 정말 행정기관에서 만든 문서 같아요. 그런데 이 해당 기관인 경기도 그리고 성남시, 화성시에 확인해 본 결과 전부 문서 양식이나 또는 내용도 전혀 사실과 다르다라고 확인이 됐고요. 더더군다나 이 공신력을 보태기 위해서 건강관리과라는 부서 명칭이 적혀 있는데 경기도, 성남시, 화성시 모두 건강관리과라는 부서가 아예 없다고 합니다. 이 역시도 경찰이 내사에 착수했고요. 각 지자체가 경찰에 수사 의뢰도 한다고 합니다. 자, 또 하나의 감쪽 같은 가짜뉴스 SNS로 딱 받아보시면 SBS 뉴스죠. 속보, 수원의 한 고등학교에서 5번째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자라고 기사 제목이 이렇게 함께 달려 있고요. 사진은 이재정 경기교육감 사진입니다. 가짜뉴스고요. 확인해보니까 이 해당 고등학교에 다니고 있는 학생들이 장난으로 만든 가짜뉴스라고 합니다. 이 학생들이 SBS 본사를 직접 찾아가서 잘못을 시인하고 용서를 구했다고는 합니다. 그런데 워낙 학생들이 한 장난치고는 워낙 교묘하게 이렇게 가짜뉴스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런 것도 좀 주의를 하셔야겠고요. 그리고 일곱 번째 사례는 세 번째 확진자의 이동 경로라면서 SNS 등을 통해서 이 확진자가 며칠 동안 어디 어디를 갔는지 해당 특정 업소의 상호도 이렇게 함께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세 번째 확진자가 이동 경로가 좀 길기는 한데 사이사이에 실제와 다른 이 업소명을 다 끼워 놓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거론이 된 호텔이라든지 식당이라든지 업주들이 구청에 이거 좀 뭐 대처를 해달라고 요구를 했고, 강남구, 서울 강남구가 경찰에 수사 의뢰를 하기도 했습니다. 허위 사실에 의한 명예훼손이 해당이 되니까요. 더더군다나 이 업소명까지 직접적으로 거론이 돼 있기 때문에 이것 역시도 가짜뉴스로 지금 경찰 수사가 예정이 돼 있고요.
또 하나 사례를 보시면 이 문자 메시지로 휴대폰으로 유통이 되고 있는 문자인데 국내 우한 폐렴 급속도 확산, 감염자 및 접촉자 신분 정보 확인하기. 한 번쯤 보고 싶게 만들죠. 그런데 이 링크를 클릭해서 들어가면 소액 투자를 권유하는 그런 스미싱 문자라고 합니다. 이것 역시도 경찰이 수사 중이라고 합니다. 그 밖에도 국제적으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는 기획된 국제범죄다. 그리고 박쥐탕을 먹는 중국인들 탓이다. 그리고 중국 정부가 생물학 무기 개발하려다가 바이러스가 유출됐다. 이 소식은 초기에 많이 유통이 됐었죠. 더더군다나 특히 유튜브 등을 통해서도 영상으로도 많이 유통이 되고 예전 영상에 자막을 교묘하게 가짜뉴스를 끼워 넣어서 사람들로 하여금 많이 믿음이 가게끔 그렇게 만드는 가짜뉴스도 많이 유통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가짜뉴스가 전 세계적으로 유통이 되면서 지금 국내 사례를 중심으로 보여드렸지만 다른 나라에도 이런 가짜뉴스가 굉장히 많이 돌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WHO가 대규모 정보 감염증이 동반되고 있다라고 경고를 하기도 했습니다. 전문 용어로 infodemic이라고 한다고 하네요. 정보가 워낙 범람을 해서 가짜와 진짜 뉴스가 섞여서 막 유통이 되다 보니까 대중들이 괴담과 실제 정보를 구분하기 어려운 상태다, 이렇게 경고를 하기도 했습니다. 여러분께서도 이런 소식을 한번 받아보시면 놀라시기 전에 그 이전에 원소스를 한번 찾아보시거나 아니면 한 번쯤 의심을 하는 그런 태도를 가지시는 게 또 다른 피해를 막으실 수 있을 겁니다. 더더군다나 방금 소개해드린 것처럼 소액 대출이나 투자를 유도하는 이런 스미싱 문자도 함께 유통이 되고 있기 때문에 꼼꼼히 한번 살펴보시기를 권해드리겠습니다.